숨겨졌던 병이 이제 드러나는 시기거든요. 어떤 치료가 꼭 필요하다면 가장 치료를 잘 받을 수 있는 아주 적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뭐 쉬시니까 몸이 안 아프신 경우도 있지만 그 반대인 경우도 있거든요. 이해가 안 갈 수도 있는데, 디스크 협착증 개 섞어라 빵빵! 안녕하세요. 척추보안관 안풍기 원장입니다. 치료라는 게 사실은 우리가 뭐 회춘을 해서 10대, 20대 허리로 돌아가면 제일 좋겠지만 사실 그렇지는 않잖아요. 또 이제 척추 디스크 협착증이라는 게 결국은 세월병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께서 이제 완치라는 표현을 이제 많이 좋아하기는 하시지만 의사들도 물론 좋아합니다. 좋아하지만 실질적으로 영구적인 완치라는 것이 있을까요? 사실 쉽지는 않죠. 우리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노화가 되고 근력이 약해지고 이러기가 쉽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제 관리를 하는 병이죠. 그래서 겨울은 어떤 몸의 농한기다라는 말이 있어요. 활동이 줄어드는 계절이고 농사하시는 분들이 일을 쉬시면서 이제 조금 쉬었다 가시는 그 시기인데, 사실 뭐 쉬시니까 몸이 안 아프신 경우도 있지만 그 반대인 경우도 있거든요. 이해가 안 갈 수도 있는데 이거 딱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일할 때는 오히려 증상을 별로 못 느끼다가 일을 이제 쉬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 아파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근육이 긴장이 되고 혈류가 돌고 할 때는 그 염증이 생기더라도 오히려 염증이 좀 흡수가 되고 순환이 되면서 이제 좋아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움직이지 않고 관절을 쓰지 않고 그러면은 숨겨진 퇴행성 관절, 디스크나 협착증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또 겨울에는 특히 찬 공기로 인해서 말초혈관이 이제 수축을 하게 되면 염증이 더 심해지고 회복도 더 늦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 시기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게 숨겨졌던 병이 이제 드러나는 시기거든요. 그리고 날씨와 관련해서도 기온이 좀 덥고 습한 이런 경우는 어떤 치료를 하더라도 붓기도 잘 빠지지 않고, 수술이든 시술이든 뭐 어떤 상처가 있을 때 그 아무는 어떤 속도나 회복도 좀 더디거든요. 근데 겨울에는 다행히 또 그런 것들은 또 장점이 될 수가 있겠죠. 회복도 좀 빠르고, 그리고 날씨가 이제 덥고 습하지 않다 보니까 상처 아물고 꾸덕꾸덕 굳고 재생이 되는 것도 좀 빠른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가을, 겨울이 이 관절, 척추, 척추뿐만 아니라 어깨나 무릎 이런 쪽도 어떤 치료가 꼭 필요하다면 가장 치료를 잘 받을 수 있는 아주 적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요 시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겨울 되면은 이제 어르신들께서 이제 조금 일거리가 좀 줄어드시고, 물론 이제 도시에서 이제 사무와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좀 다른 얘기일 수도 있지만, 결국은 이 척추 질환이라는 것 자체가 확률적으로 고정된 자세에서 사무직으로 앉아있고 이러면서도 이제 오는 경우가 요즘 점점 많기는 한데, 아무리 그래도 이제 전체 확률로 보면은 허리를 많이 쓰시거나, 우리가 허리를 많이 쓰는 일들이 주로 언제 되겠어요? 추운 날보다는 좀 따뜻한 시기에 좀 더 많이 쓰게 되죠. 실제로 환자분들께서도 가을 겨울까지 기다렸다가 치료하시는 경우들이 많죠. 근데 이 시기가 그래서 또 몰리죠. 예약도 밀리고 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께서 특히 보호자분들과 잘 상의하셔서 이 시기를 통해서 좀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야 이듬해 또 활동도 하시고 일도 하시고 잘 또 회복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철이 어떻게 보면 척추 치료의 가장 적기다, 골든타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적극적으로 치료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